자, 오늘은 미국 경제가 부활한대. 이
어떻게 말하는데요?
투자가 중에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엄청 유명한 투자자가 있어. 그 사람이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거든.
투자자가 누굴까요? 이름이 어렵네요.
근데 이 워렌 버핏이 미국 경제가 지금 초고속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놀랍도록 효율적인 방식으로 경제가 부활하고 있습니다. 라고 한 거야.
어떻게 달려가지?
어. 그래서 두 가지 정책, 미국이 지금 하고 있는 두 가지 정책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 준비 제도의 완화적인 통화 정책과,
통화 정책이 뭐예요?
그것도 이따 설명해 줄게. 그 다음에 대규모 재정 부양 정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규모 정책.
재정.
그것도 얘기를 해줄게. 그래서 미국이 지금 초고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러면, 첫 번째, 아까 말이 조금 어렵기는 한데, 첫 번째 통화 정책이라고 했지?
통화, 통화, 통화. 왜 이렇게 전화는 통화, 통화, 통화.
어, 전화하는 통화할까? 그,
영상통화, 영상통화, 영상통화.
그런데 이 통화는 그 통화가 아니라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통하는, 이 시중에 돈이 있지?
왜 돈이 왔다 갔다 하는?
돈을 얼마나 많이 있느냐, 적게 있느냐, 이거야.
많이 있느냐, 적게 있느냐.
그러면 돈을 어디에서 찍어낼까? 돈을 누군가는 프린트해야 나오겠지.
돈을 한국은행에서
어, 맞아. 우리나라는 아무 은행에서나 다 필요하다고 찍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 한국은행이라는 곳에서만 찍을 수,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어.
우리나라 은행.
그러면 미국은 어디에서 만들 수 있냐면, 미국도 그런 은행이 있어. 중앙은행이라는 게 있고, 그 이름이 연방준비제도라는 그런 은행에서 만들어내. 여, 좀 어렵지.
어렵네.
그런데 여기에서 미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돈을 조금 더 찍어내겠대.
몇 개 찍어놔야겠대요?
그렇게, 그래가지고 금리를 낮추겠대. 금리를 낮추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야.
떨어져.
그러면 이자는,
돈의 가치가 이만.
더 적어져.
그렇지, 더 적어져. 대출을 우리가 은행에서 돈을 빌렸을 때 이자를 내야 되는 돈의 가치, 이자가 더 줄어들어. 그러면 돈을 빌려서, 소율이가 돈을 빌려서 매달 은행에다가 50만 원씩 이자를 내고 있었는데 30만 원씩 적게 내도 된대. 그럼 소율이한테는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좋은 거요.
좋은 거예요.
좋은 거야. 그러면 20만 원 남는 거 가지고 소율이는 옷도 사고 음식도 더 먹을 수가 있겠지. 더 사 먹을 수가 있겠지.
네.
그러면
돈 아껴줘야죠.
많이 남으니까.
기업이 더 좋아, 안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은 기업은 돈을 더 많이 벌어서 그 돈으로 다시 제품에 투자도 하고 회사에 투자도 해서 훨씬 더 좋은 기업을 만들 수 있겠지.
네.
그러면 나라에 좋아, 안 좋아?
좋아.
나라에 좋아. 그런 정책을 하겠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바로 완화적인 통화 정책이라는 거야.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있었지? 뭐라 그랬어? 부양 재정 정책이래. 부양이라는 의미는 가라앉는 거를
재정정책은 또 뭐고 부양은 또 뭐고.
어, 그치. 설명해보자. 이 부양이라는 건 가라앉는 거를 떠오르게 하는 게 부양이야.
이 가라앉는 걸 또
물속에 가라앉아 있는 걸 떠오르게 하는 게 부양이고,
그건 보지
옛날에 있었던 게 다시 지금 원래 없었는데 다시 올 수 있는 거예요.
응, 응. 그런 것도 되지.
그건 공이어도
그리고 재정정책이라는 건 뭐냐면, 나라가 살림살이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계획 세우는 거야. 그러면 나라에서 우리가 나라의 돈은 주로 어디에서 벌어?
어떻게 돼요?
세금으로 벌어. 국민들이 내는 세금으로.
네.
그럼 그거 어디다가 쓰지?
국방비.
그래, 나라를 지키는 국방비에도 쓰고 또
은행.
은행에 왜 써?
그리고 자기 먹고 살 거에도 써.
자기 먹고 살 거.
그리고 복지, 취약계층을 위해서 복지를 해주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음,
집도 사야 돼요, 집.
건물. 그냥 국민 월급이랑 무기.
건물, 음, 어, 맞아. 그런 것도 살 때 그런 게 이제 국방비지. 그리고 또 하나 교육. 너네 지금 초등학교 공짜로 다니지?
우리 교육해야 돼서.
어, 초등학교 교육 공짜로 다니지?
응.
그러면 선생님도 월급 주고 이거 누가 주고 있는 거야? 나라에서 주고 있는 거야.
알아.
어, 응,
응. 1학년 때부터 응, 돈 내고 돈 없으면 못 배우면 어떻게 응, 추억 바보나 바보가 될 수 있으니까 응, 지금 공짜로 돈 안 내고 이렇게 빨리 배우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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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맞아. 그래서 꼭 배워야, 응.
중학생이 돼야지 학교를 돈 내고 살 수 있으니까.
중학교도 무상교육이야. 그래서
대학생.
대학생은 돈 내지. 고등학생도 일부 내고, 그렇게 해서 교육비도 써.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돈을 어디 어디에다가 쓰고 얼마 얼마 쓰겠다라고 계획을 세우는 게 바로 재정 정책이야. 그러면은 미국에서는 어떤 식으로 했냐면, 낙후된, 그러니까 오래된 시설을 정비하겠다라고도
건물.
낙후돼?
했고, 오래된이야. 그 낙후된. 그 다음에 자동차 산업. 어떤 자동차가 된다고?
창업이 뭐지?
자율주행차 전기.
그래. 그 다음에 전기 자동차 같은 이런 자동차 사업에도 투자를 하겠다고 했고,
창업이 뭐지?
사업, 어떻게, 사업이라는 거는, 어,
사업은 어떻게 될지 계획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어떠한 거를 운영을 할 때 돈이 되고 나가고 하는 거를 계획 세우고 하는 것들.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사업에도 투자를 하겠다고 한 거야. 그러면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어. 그 우리나라도 미국처럼 하면은 경제가 살아날 건데 우리나라는 왜 안 해요라고 생각 들어 안 들어?
들어. 그 왜 그럴까? 왜 우리나라는 왜 안 할까?
따라하면 미국이 싫어할까.
아, 따라오면 미국이 싫어할까 봐.
따라하면 미국이 우리한테 화내서 싸움이 벌어질 거고.
아, <laughs> 그것보다도 이 아까 엄마가 얘기했듯이 여기에서 통화량을 많이 찍어내면 돈을 많이 찍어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했지.
가치가 떨어지면 가난한 사람들은 못 먹고 사니까.
네.
그러면 물가가 어떻게 돼?
더 올라.
더 올라가, 맞아.
더 올라.
물가가 더 올라가. 그러면 자칫 잘못하면 우리가 똑같은 돈으로도 살 수 있는 게 더 적어지는 거야. 그러면 더 많은 빚을 져야 될 수도 있어. 그치? 근데 우리나라가 자칫해서 미국을 그냥 따라하게만 되면은 이게 적절하게 조율을 해야 되는데 안 되면은 물가가 더 올라가고 빚을 더 많이 지게 되고 그래서 더 어렵게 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어.
몰라.
그래서 이 미국을 따라할 때 굉장히 신중하게 따라해야 돼. 그러면 미국이 잘 되는 게 그럼 우리나라랑 무슨 상관이야? 그치? 이런 생각 들 수도 있지.
응.
그러면 미국이 잘 되면 왜 우리나라는 좋을까?
우리는 더 신중하게 생각을 잘하니까.
음, 음,
미국의 결과를 보고 따라할 수 있어.
어, 그런 것도 좋아. 어, 그런 것도 되고, 미국이 잘 되면 우리는 수출을 대부분 미국, 중국 이런 쪽에 수출을 좀 많이 하거든.
네.
그런데, 수출 파는 거.
수출?
우리나라가 그 나라에다 파는 거야.
미국이 그렇게 되면 미국에서 사는 가격이 더 올라지니까 우리 물건을 미국에서 팔게 더 높은 가격에 팔 수 있어서.
응. 응. 높은 가격에 팔 수도 있어. 그리고 더 잘 팔리겠지.
잘 팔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돈이 없어서, 우리 돈 없어서 너네 거 못 사 하는 것보다 돈이 많아서 살게! 이렇게 더 잘 사는 게 더 좋겠지.
네.
그래서 미국이 경제가 성장을 하면 우리나라도 더 좋은 거야.
네.
그래서, 그런 점 때문에 미국의 이런 정책들이 우리나라에 되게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네.
자, 오늘 수고해준 우리 모두에게 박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